거든요. 이거 성원아 뭘 구하면 될까요?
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
퇴 뱉고 사인 3분의 파이가 몇 도인데요?
60도.
그러면 사인 60도가 얼마인가요?
2분의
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하시면 되고요. 자, 얘를 보세요. 3분의 7파이는 이게 원래 주기가 뭔 파이지? 사인이?
2파이.
2파이거든? 그럼 얘를 다시 보면은 얘 있지? 한 바퀴 돌았어. 2파이 더하기 뭐야?
3분의
3분의 1파이 되는 거죠. 그럼 2파이는 버리셔도 됩니다. 2파이 버려도 돼요. 왜냐면 이거죠. S라인을 그리는데 S라인, S라인 가는데 2파이만큼 가고 3분의 파이 더 갔대. 그게 2파이 가고 3분의 파이 더 간 게 3분의 7파이 아니겠어? 그럼 3분의 7파이의 높이가 너무 궁금하다는 거야. 이거의 높이가. 그럼 뭐하러 여기서 봐. 여기서 보면 되지. 그냥 3분의 파이일 때 보면 된다는 얘기지. 안 살아봐도 안다. 1년 후 안 봐도 안다. 지금 온도랑 똑같다. 이런 얘기니까 그냥 사인 3분의 파이 구하시면 되거든요. 사인 3분의 파이가 아까 우리 성원이가 2분의 루트 3이라고 했으니까 답은 2분의 루트 3이다. 이렇게.